여러분 반갑습니다. 최대표 티비입니다. 오늘은 어, 우리 사장님들이 좀 알아두셨으면 좋은 내용인데, 뭐 거꾸로 하면은 우리 근로자들도 알아두면 좋은 내용이긴 합니다. 어, 근로관계가 종료되는 거, 그러니까 직원이 퇴사를 해서 나가게 될 때 회사가 반드시 챙겨야 되는 서류가 어떤 게 있는지, 어떤 내용이 있는지를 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사장님들 꼭 사직서 어, 받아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사직서에는요, 사직 사유, 그 다음에 마지막 근무일, 그 다음에 퇴사 희망일 어, 정도만 명시를 해도 되고요. 아마 가지고 계신 어, 서류들이 있으실 겁니다. 그래서 간단하게 에, 받아두면 되고, 본인이 제출했음을 확인할 수 있는 서명까지, 그러니까 근로자가 퇴사하면서 직접 사직서에 서명하는 어, 그 사직서, 그 사직서를 반드시 꼭 좀 받아 놓으셔라. 나중에 이제 이게 분쟁 에, 거리가 될 수도 있으니까 반드시 직원이 퇴사한다고 하면 사직서는 에, 반드시 수령을 해 두셔라 라는 게 첫 번째고요. 두 번째는 급여, 연차 수당, 퇴직금 같은 그런, 이걸 이제 금품이라고 하는데요. 금품은 십사 일 이내 모두 청산하셔야 된다, 지급하셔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십사 일이 넘어가면 이제 그 어, 이자가 추가적으로, 에, 지급돼야 되는 그런 경우들도 있으니까 반드시, 에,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. 근로기준법 삼십육 조에 따라서요, 사용자는 근로자가 퇴직한 경우 그 퇴직일로부터 십사 일 이내 임금, 보상금, 그 밖에 일체의 금품을 지급을 해야 된다라는 거 꼭 좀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, 어, 상황에 따라서는 어, 근로자와 합의를, 합의가 돼 있을 때는 뭐 약간, 어, 이게 연, 연, 연장을 해서, 예, 연장을 해서 기간을 조금 더 연장을 해서, 어, 지급할 수도 있지만, 일단은 규, 규정은 십사 일 이내에 해야 된다는 거 반드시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, 어, 사업장에서는 사 대 보험 상실신고와 이직확인서를, 어, 작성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. 퇴사일 기준으로 다음 달 십오 일까지 사 대 보험 상실신고를 반드시 하셔, 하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직확인서도 반드시 작성하셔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요, 퇴직 서류를 보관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. 근로기준법 제사십이 조에 따라서 근로자 명부 등, 개, 명부 등 계약 서류를 삼 년간, 삼 년간 보관하셔야 된다는 거 꼭 좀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. 어, 근로자가 나갔다 그래서 그냥 끝나버리는 게 아니고요. 만약에 임금 채권이 발생해서, 어, 뭔가 이제 지급해야 될 임금 체불이 생기고 했다. 그러면 이건 삼 년 안에 근로자가 또 청구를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거 반드시 삼 년간 서류를 보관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. 임금 채권 발생일로부터 삼 년간 임금 체불 진정도 가능하게 됩니다. 그래서, 어, 이에 대응할 수 있도록 관련 서류를 삼 년간 꼭 관리를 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거 좀, 어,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은 간단하게요. 어, 회사에서, 어, 퇴사자가 생겼을 때 챙겨야 될 서류인데, 이건 거꾸로 생각해서 또 근로자들도 챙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사직서, 그 다음에 이제 각종 금품들은 십사 일 이내에 청산하셔야 된다. 그리고 사 대 보험 상실 신고하시고, 어, 이직 확인서도 작성하셔야 된다. 그리고 퇴직 서류는 삼 년간 보관하셔야 된다. 이렇게 좀 꼭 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